어느 날 갑자기 등이 아프기 시작했어요.
네.
근데 이 등이라는 게 참 애매해요. 여기 한번 잡아주세요. 여기가 여기예요, 딱.
네.
음.
아.
여기가요. 허리도 아니요. 그렇다고 승모근인데도 아니요. 딱 여기가 매일같이 다 모듯이 무지무지하게 아파요. 두 번째로는 여기에 벽돌을 달아놓은 것 같이 묵직하더니 하루 종일 안 먹었는데도 배가 안 고파요.
아.
기운만 없어요.
음.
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저를 팔을 딱 붙들고 야, 그럼 위를 내시경 해보자 했는데 아무렇지도 않다, 위는.
음.
네.
그러더니 뭘 끌적끌적 써줘요. 그러니까 그 뭐 엠알, 씨티 뭐 이런 걸 전문으로 찍는 병원을 보내더라고요.
음.
거기 가서 한 시간 이상을 무엇을 하는 거예요.
음.
근데 그 의사가 자꾸만 고개를 이래요.
음.
그러더니 뭘 또 써줘요.
음.
그래서 보니까 대학병원으로 가래.
어.
아.
왜요? 왜요? 그랬더니 가시면 압니다. 그래서 그냥 대학병원을 갔어요. 끌려가갖고 바로 또 검사를 또 하더니 입원을 시켜요.
음.
음.
왜, 왜 그러는 거예요? 그랬더니 등이 아팠던 이유가 그러니까 이 췌장이 종양이 세 개나 있었던 거예요.
어머.
이러니까 등이 그렇게 아팠던 거예요.
세 개의 종양 제거 후 겨우 오 센티미터만 남게 된 췌장은 당뇨를 불러왔습니다.
네, 췌장을 제거하고 나니까 또 두 가지의 변화가 생겼습니다. 음. 첫 번째로 생긴 게 이천삼 년에 당뇨 진단을 받은 거예요.
음.
아하.
처음엔 왜 나한테 이런 게 찾아왔지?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엄청 많았어요.
음.
그리고 당뇨에는 스트레스가 혈당을 올리는 독이라는 걸 몰랐죠. 그게 독이더라고요.
음.
그때부터 마음을 바꿔먹었습니다. 당뇨를 받아들이면서 어떻게 생각했느냐. 아주 성깔이 나쁜 친구 하나가 내 몸 안에 들어왔어요.
음.
이 친구는 성질이 정말 더럽다 못해 아주 까탈스러운 애예요.
음.
아.
그런데 이 친구를 또 관리만 내가 잘 이렇게 비율을 맞춰주면은 건강해질 수 있다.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뀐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성깔 나쁜 친구와 맛이 없는 음식을 주면은 얘가 고마워 친구야.
음.
앞으로 내가 다 잘해줄게 이래요.
음.
근데 입에서 정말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이 당뇨 친구가 너 이랬지? 알았어. 그럼 난 너한테 혈관에 나쁜 거란 나쁜 건 내가 다 쏴버리겠다.
음, 음.
이러고 나한테 겁을 줘요.
네.
말씀을 들으면서도 막 지금 조마조마하고 막 식은땀 나는 중이에요. 근데 당뇨도 무섭다고 하는데 당뇨 합병증은 이 성질이 아주 못됐다고 그러는데 이 얼마만큼 얘네들이 당뇨 합병증이 못된 겁니까 도대체?
이 당뇨병보다 훨씬 더 열 배는 무서운 아이들이 당뇨 합병증입니다.
아.
대표적인 것이 눈의 망막에 생기는 눈 망막병증, 그리고 신장에 생기는 신장병증, 그리고 어, 발에 생기는 족부병증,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합병증인데요.
음.
아무래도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은 망막 쪽으로 가는 영양분과 산소 공급이 좀 원활하지가 않다 보니까 모세혈관이 손상되면서 망막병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것도 심하면 실명에까지 이를 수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질환이 되겠고요. 이 당뇨 상태가 지속되다 보면은 아무래도 신경이나 아니면 혈관이 손상이 되면서 이 몸의 가장 말단에 있는 발에 궤양이 생기는 족부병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것도 실제로 당뇨 환자들의 십오 퍼센트 환자는 당뇨로 인해서 궤양을 한 번씩은 앓는다고 합니다.
어허.
그리고 이 중에서도 일에서 삼 퍼센트 환자는 이 당뇨로 인해서 다리의 일부를 절단하는 수술을 받기도 하죠. 그러니까 이 당뇨라는 게 잘 관리만 하면 살면서 더불어 갈 수 있는 질환이 되기도 하지만 이 무시무시한 합병증이 생겼을 때는 삶의 질이 엄청나게 떨어질 뿐만 아니라 이 삶을 위협할 수도 있는 그런 질환이 되겠습니다.
네.